안녕하세요 님이네요. 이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님이 비전공자 30살인데 화이트 해커나 서버 보안 신입사원으로 전향하는데 기간 얼마나 걸릴까요? 이거는 본인 피지컬에 따라서 다르죠. 근데 <laughs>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지 좀 답답하다. 신입사원 수준이요. 근데 제가 보안회사 다녔지만 보안회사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보안 컨설팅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보안회사의 종류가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보안회사는요, 뭐가 있냐면, 그러니까 제가 이제 담당했던 분야, 저는 근데 거기서 워낙 여러 개를 해가지고 뭐 웹방화벽 팀도 있었고, 그리고 그러니까 제가 있던 곳이 펜타시큐리티 시스템인데 병특했던 곳이 거기가 웹 방화벽으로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그리고 DB 암호화 제품으로 유명한데, 이제 DB 암호화 제품 쪽에 가실 거면 데이터베이스 그 내부에 있는 코어의 암호화, 그러니까 암호학을 아셔야 되고, 보안회사라도 그 정체성이 좀 달라요. 그래서 오늘 어쩌다 보니까 막 강의처럼 돼버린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보안회사 DB 암호화 제품 있다 하면은 여기와 관련된 공부를 하셔야 돼요. 데이터베이스, 암호학을 하려면 또 암호학을 보통 이제 C++로 많이 만드니까 그럼 또 C를 또 할 줄 알아야지. 그러면은 보안 지식은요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해커라고 하면은 해킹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만약에 내가 간 회사가 뭐 블루투스 뭐 보안 솔루션 회사야. 그러면 블루투스에 대해서 되게 잘 알아야 되는 거야. 일단은 보안, 뭐 제가 뭐 엄청나게 막 보안 전문가고 뭐 보안 전공이고 이건 아니지만, 그냥 너무나 당연한 걸 말씀드리면 웹 개발 보안 전문가가 본인이 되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웹 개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보안이라는 게 막 해커들이 보면 진짜 멋있어 보이잖아요. 여러분들이 TV에서 봤을 때는 막 진짜 딱 이렇게 표정 짓고 잠깐만 암호 푸는 중이야 이러면서 막 따다다닥 하고서 막 하다 보면 막 이렇게 하다 보면 막 암호가 풀리는 것처럼 막 보이잖아. 근데 그거는 <laughs> 이제 개소리고, 실제로 그렇게 이제 막 암호가 풀려지는 건 아니고 영화적 연출이고, 이제 그 해킹이라는 거는 해킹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노가다예요. 그러니까 좀도둑 같은 느낌이 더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개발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개발자가 일일이 개발하다가 실수하는 부분에서 보안 취약점이 나와요. 그래서 그 팀노바에 있는 이제 기찬 파트장 같은 경우도 보안회사에서 병특하다가 왔는데, 그 친구가 다닌 보안회사는 이제 모바일 이제 솔루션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모바일 제품의 보안 취약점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안드로이드나 이제 애플 스토어에 올라간 여러분들 앱들이 기본적으로 난독화라는 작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약간 읽기 어렵게 난독화를 한 거야. 너 난독증 있니? 막 이거 있잖아. 난독증 있니? 이런 것처럼 그 좀 아무튼 난독화 작업을 하는데 그 난독화 된 거 코드를 주고 안심하면 안 돼요. 난독화된 거를 이제 난독화된 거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뭐 하드 코딩된 어떤 스트링 같은 거죠. 문자열 같은 경우는 그냥 노출돼서 거기다가 아이디 패스워드 그냥 이제 하드 코딩으로 이제 개발자가 박아놓으면 그게 그냥 난독화돼도 보이거든요, 눈에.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취약점이라든지 아니면은 이거는 해커가 마음만 먹으면 당신이 가진 어떤 데이터를 뽑아갈 수 있다 이런 거를 다 진단해주는 회사였어요. 그러니까 보안회사가 이런 것도 해요. 그러니까 블루투스가 될 수도 있고 내가 안드로이드가 될 수도 있고 뭐 iOS가 될 수도 있고 이러면 그 제품에 대해서 개발이나 이제 그 시스템 아키텍처, 시스템 구조를 잘 아시는 게 훨씬 중요해요. 그래서 좋은 해커가 되려면 한 플랫폼을 일단 들이다 파신 다음에 그런 보안 취약점을 공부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그리고 내가 갈 회사들을 좀 정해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또 되게 아, 그러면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좀 일반적으로 보안회사에서 많이 쓰는 기술이라고 하면 웹보안 전문가면 또 다르긴 해요. 다르긴 한데 일반적으로 보안 제품에서 많이 들어간 기술을 얘기를 한다면 보통은 C랑 C++ 베이스가 조금은 유리할 수 있다. 하지만 이제 서버 같은 거 다 해봤을 때 골고루 해보는 게 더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이런 보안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이렇게 정보 공유가 돼요. 바이러스처럼. 바이러스도 비슷하거든요. 바이러스도 이제 어디서 reporting이 되면 서로 이제 공유하고 이런 사이트들이 존재해요. 보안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정보가 공유되는 사이트에서 아, 요새 어떤 식으로 해커들이 공격을 하더라. 이런 어떤 트렌드 같은 경우를 개발적으로 어느 정도 해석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엄청나게 해석하는 건 아닌데 해석할 수 있는 수준이면은 슈퍼 신입 개발자가 되겠죠. 근데 보안회사에서는 애초에 이 사람이 보안 지식이 있을 거란 생각을 특히나 30살의 비전공자한테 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그냥 개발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애초에 가서 다시 교육을 하긴 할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가더라도 좀 슈퍼스타급으로 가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제가 제안하고 싶은 방법은 좀 보안 관련 전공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어요.
물론 이제 팀노바에서는 그렇게 보안회사로, 그러니까 기찬 파트장 보안회사 보내듯이 보안회사로 보낼 때 팀노바 같은 경우는 뭐 굳이 그런데 가지 않더라도 팀노바 내부에서는 그렇게 보내는 게 사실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왜냐면은 애초에 보안을 전공한 이제 기계현 팀장도 있고 둘 다 근데 보안회사, 저도 보안회사에 있었고 그냥 팀장도 아무튼 보안회사에 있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갈 수 있는지는 잘 알죠. 그러니까 팀노바를 제외하고 하는 얘기예요. 팀노바 있는 애들이면은 어느 회사 가고 싶다면 맞춰주는 건 별로 어렵진 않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대학원을 가시는 게 좀 거기서 보안 전공을 하시는 거를 조금 더 선호하긴 해요. 보안회사가 의외로 조금 보수적인 게 있거든요.